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 교과서 이백육 쪽, 자, 이백육 쪽입니다. 이백육 쪽에 있는 여행산업과 직업체험이라는 두 번째 중단원에 어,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도는 조금은 천천히 나가도록 할게요. 어, 여기 내용은 여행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다. 주말에 떠나는 나들이도 여행이고 우리나라를 방문한 외국인을 만나는 것도 여행의 일부분이 될 수 있다. 우리의 일상 속에 들어와 있는 여행, 여행과 관련된 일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최근에 여행을 한번 갔다 오셨잖아요. 이걸 여행이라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처럼 나들이도 여행이고 다른 곳 만나는 것도 일상 속에 있다고 했으니까 여러분 저번 음, 화요일 날 십일월 구일 화요일에 전주하고 어디죠? 담양 여기 뭐 나눠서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떠셨나요? 어, 조금 날이 좋았었다라면 여러분들이 노는 것들, 즐기는 것들이 조금은 더 좋았을 텐데 날이 조금 쌀쌀해서, 날이 좋지 않아서 아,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날이 아니라 십일월 오일 금요일 이날 여러분들이 여행을 갔다라면 정말 좋은 날씨에 음, 많이 즐기고 올 수 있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그냥 뜬금없이 한번 하기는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문득 불현듯 느껴졌던 것이 무엇이냐면 여행이라는 거를 정하는데 아 진짜 중요한 게 날씨. 그럼 이 날씨와 관련된, 즉 여행과 관련된 날씨, 기상캐스터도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의 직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번은 해봤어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직업 체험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래쪽에 보면은 뭐 학습 목표 나와 있고요. 그림이 나와 있어요. 여행자들이 소비한 돈이 어떻게 쓰이는지 보여주는 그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여행자가 있습니다. 여행자가 다양한 교통수단을 타고 여행을 합니다. 여기에 돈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숙박시설이라든지 사-, 고-, 뭐 방문하는 장소들, 그 다음에 즐기는 것들, 교통수단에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어디에 투입이 되는지, 어, 여기에도 돈을 쓸 수도 있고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그래서 결국은 판매, 고용, 임금, 세금 여러 부분들의 어, 여행자들이 소비한 돈들이 쓰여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결국은 우리가 여행을 한다? 여행을 가는 거는 결국 모든 경제활동에 음, 기반이 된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행산업과 직업이라는 게 따로 불가분의 관계가 있는 건 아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 이백칠 쪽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좀 짧긴 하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짧고 굵게 끝내는 게 제일 좋잖아요. 자, 관련된 직업입니다. 여행산업은 여러 산업과 연계되어 있기에 여행과 관련된 직업은 매우 다양하다. 여행사나 항공사와 같이 여행산업과 직접 관련된 기업이나, 자, 여행사나 항공사 직접 관련된 기업이죠. 어, 직업이 있는가 하면 금융, 제조 등, 제조업 등 간접으로 여행산업에 종사하는 직업군도 있다. 자, 직접적인 기업이나 직업, 그 다음에 간접적인 직업이나 기업, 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최근에는 마이스 산업. 자, 여기 옆에 마이스 산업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별표 하나 할게요. 마이스 산업이나 의료 산업과 연계된 여행이 주목받고 있으며 이에 따라 컨벤션 기획자나 의료 관광 기획자 같은 직업들도 생겨났다. 지역의 문화 자원을 발굴하거나 여행 경로를 기획하고 공간을 연출하는 관광 기획가나 지역별 축제를 만들고 수행하는 축제 기획자도 유망한 어, 여행 관련 직업 중 하나이다. 최근에는 지역 향토 음식과 식문화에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는 음식 관광 안내사나 여행자의 취향과 여행 목적에 맞게 상품을 구매하고 전통 문화와 대중문화 체험 등 개인 맞춤형 여행 계획을 제시하는 여행 큐레이터도 등장하였다. 직업에 직업이 많이 세분화되었고 다양한 사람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을 하는 직업들이 나타난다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여기 별표 쳤던 마이스 산업, 마이스는 여기 적어져 있습니다. 회의, 미팅, 그다음에 포상관광, 인센티브, 그다음에 컨벤션, 그다음에 이벤트와 전시, event and exhibition의 머리 글자를 딴 것이 마이스, 엠 아이 씨 이 산업이라고 되어 있고요. 마이스 산업은 주최하는 단체, 기획사, 개최지, 숙박업체, 음식점 등 다양한 산업과 전후방으로 연계되어 있어 발생하는 부가가치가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전후방은요, 하나의 중심점을 기준으로 전과 후 이걸 연결해 주는 게 전후방 연계 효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여행이라고 생각한다면 여행을 하기에 앞서 이 여행을 기획하는 단체, 기획사 이런 것들이 있겠고, 그 여행지의 여러 숙박 음식, 어, 숙박업체라든지 음식점 같은 것들을 이 여행이 뭐 해주는 거예요? 연결해 주는 거잖아요.
자, 경제 효과 외에도 성공적인 국제회의 개최를 통한 인프라 구축, 국가 이미지 향상, 정치적 위상 증대, 사회문화 교류 등 긍정적인 효과도 유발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런 마이스 산업에서 이야기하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 예를 들면 지이십, 뭐 지세븐 이런 회의를 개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서구 선방의 어, 서구 선진국, 우리나라를 포함한 여러 나라들이 모이면 이때 누가 오는 거냐? 각 나라를 대표하는 대표들, 뭐 대통령이라든지 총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오는 거고요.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만 정치인들만 오는 게 아니라 기업인들, 기업의 총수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오고요. 거기에서 여러 가지 계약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마이스 산업을 개최를 한다라면, 특히 이제 회의 같은 경우 이걸 개최를 한다라면 그 나라, 그 지역에 엄청난 경제적인 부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산업들이 최근에는 많이 성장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어, 아래쪽에는 여행과 관련된 다양한 직업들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어, 여행의 새로운 경향에 따라 이전에 없었던 여행 관련 직업이 생겨나지만 전통적인 직업은 사라지기도 합니다. 어, 여행과 관련된 산업과 직업을 나타낸 표이고요. 인터넷이나 책, 신문 등 다양한 자료를 활용하여 여러분이 한번 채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자면 여기 교통에 공항, 항공사, 철도, 선박, 그럼 현재 있는 직업, 뭐 새로운 직업에서는 우주여행사, 우주조종사, 공유차량 운전, 운영자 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럼 현재 있는 직업으로 교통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뭐, 음, 여행사 직원, 뭐 예를 들어서 어, 땡땡 여행사 직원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기획자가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해설사 뭐 이런 부분들이 있겠고, 아니면 뭐 승무원도 어떻게 생각하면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죠? 뭐 교통 관련 해설한다면 뭐 가장 대표적으로 여행사라든지 승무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 이제 뭐 하나 더 이야기한다면 그럼 나중에 여기에 사라질 사라질 직업 같은 것들도 여러분이 한번 써본다면 뭐 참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여기에서 뭐 이제 여러분이 이제 해보면 좋긴 한데, 만약에 해보기가 뭐 하다면 여러 선생님이 한번 책에서 무엇이 있는지 다시 한번 더 확인해 가지고 음, 알려주는 시간 있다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에서 이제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쌍방향에서 다시 한번 더 간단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럼 이만.